자, 어, 뒤에가 좀 달라졌지. 어, 드디어 여기 있던 손님들까지 다 없어져가지고 이제 카페에 나만 남았어. 왜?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 막 싸돌아다니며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야, 선생님 진짜 약간 재미 붙은 것 같지 않니? 요게 은근히 재미가 있어요. 자, 일단 너희들이 푼 문제 가운데 아, 왜 이걸 틀렸을까라는 약간의 의구심이 든 문제, 바로 페이지 오십삼 페이지에 이십이 번 문제거든. 자, 오십삼 페이지 이십이 번 문제를 보면 요거는 전체 오답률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틀렸어. 그런데 상위 삼십 퍼센트는 불과 이십 퍼센트밖에 안 틀렸거든. 내가 볼 때는 더 정확히 알고 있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이거는 얼마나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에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잘 모르는 게 있어. 근데 모르니까 맞는지 틀리는지 그건 모르겠어. 근데 내가 이건 정확히 알아. 그럼 그냥 그거 쓰는 거야. 그게 공부가 좀 된 사람들은 나 이거 잘해. 나 이거 되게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나 이거 당연히 맞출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알고 있는 걸 정확하게 사용할 줄 아는 거야. 그런데 이제 공부가 될랑말랑 될랑말랑한 사람들의 제일 큰 특징이 뭐냐면 본인이 알고 있는 게 있다? 그리고 그게 그냥 정답이야. 그런데 어머, 내가 이걸 알아. 정확히 알아. 근데 내가 이걸 몰라. 아, 나 이거 왜 모르지? 혹시 이게 뭔가 이상한 건가? 내가 몰랐던 뭔가가 있나? 아, 그래. 내가 공부를 못해가지고, 내가 사회를 잘 못하니까, 내가 처음 해봐가지고, 그래서 혹시 이걸 모두가 알고 있는데 나만 모르는 건가? 그래서 뭔가 미지의 영역이 있으면 왠지 그게 내가 모르는 답이 아닐까? 거기에 너무 헛갈리지 말란 얘기야. 네가 알고 있는 게 하나면 그 하나에 충실하면 돼. 두 개면 두 개에 충실하면 되는 거지. 어차피 모르는 영역에 있는 얘기는 그게 뭔 소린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그걸 가지고 맞다 틀리다 판가름할 수가 없잖아. 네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 안에서 고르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다섯 개의 오지선다가 있는데 세 개는 정확히 틀렸어. 나머지 두 개는 잘 모르겠어. 그럴 때는 물론 찍을 수밖에 없겠지만 예를 들어 네 개가 정확히 틀렸어. 하나는 내가 모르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는 맞았는지 틀렸는지 몰라. 근데 네 개는 정확히 틀렸어. 그럼 나머지 하나가 맞는 거 아니니? 근데 이걸 아, 나 이거 모르는데, 아, 네 개는 확실히 틀린 거야. 근데 나 이거 모르는데 모르는데 그럼 나머지 중에 맞는 게 있나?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은 하면 안 되지, 그지? 자, 그렇다면 거기 있는 이십이 번 도대체 뭔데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너희한테 하나 짚고 넘어갈까? 너네 구대륙에 아시아에 인구가 너무너무 많은 굉장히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먹여 살리려면 인구 부양력이 큰 작물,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가장 많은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수확량 제일 많은 애, 그걸 재배해야 되잖아. 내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다. 똑같은 면적이야. 자, 벼를 재배하면 백 명의 인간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인구 부양력 백 명이 가능한 땅에 벼를 싹 밀어버린 다음에 밀을 쫙 심잖아. 그럼 칠십오 명을 먹일 수가 있어요.
그 땅에 밀을 싹 밀어버린 다음에 소를 키우잖아. 그러면 이십오 명을 먹일 수 있다며? 결국 인구 부양력 제일 좋은 건 쌀이야. 그 다음이 밀 정도 되는 거야, 그지? 그런데 벼, 쌀이라고 하는 애는 기본적으로 난대 습윤성 작물이야. 물론 열대에서도 키울 수 있어. 물론 온대에서도 클 수 있다. 냉대인데 예를 들어서 냉대 남부다. 원래 여기는 잡곡이 커야 되는데 예를 들면 토양이 너무너무 끼깔나게 비옥하다. 그럼 뭐 가끔 정말 쌀이 자랄 수도 있어. 다만 너희가 알고 있는 구대륙에서는 밀재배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쌀을 키워야만 이 정도로 많은 인구, 이렇게 높은 인구 밀도에서 굶겨 죽이지 않고 먹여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벼재배를 하는 거야. 특히 계절풍이 부는 대륙의 동안에서는 벼재배. 기억나지 얘들아? 대신 밀은 아마 너네 기억날 거야. 열대부터 냉대까지 밀은 기후와 지형의 영향, 토질의 영향 이런 거 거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다 재배가 가능하다. 이거 기억나지 얘들아? 자, 그렇다면 거기 있는 얘기 보자. 기역 니은에 들어갈 알맞는 말을 바르게 짝지어봐라. 자, 지역마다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농목업 방식에도 되게 많은 차이가 난다. 여름철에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은 온대기후 지역이나 열대기후 지역에서는 벼농사가 발달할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런데 강수량이 적은 온대기후 지역이나 좀 건조한 지역, 그러니까 뭐 스텝이나 사바나나 서아내향성 기후, 상대적으로 계절풍이 부는 아시아의 온대에 비하면 서아내향성 기후, 서유럽이라든지 지중해라든지 훨씬 더 건조하잖아. 특히 지중해 같은 경우는 씨에스, Summer Dry, 여름에 되게 건조했던 거 기억나지? 그러니까 이런 유럽에서는 뭐 상대적으로 밀을 재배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럼 너희는 정답이 사 번 벼농사 밀농사다. 대부분 잘 골랐어. 그런데 오답을 낸 사람들이 전부 거의 다 어디서 오답을 냈냐면 오 번을 골랐어. 결국 너희는 벼농사를 틀린 사람은 거의 없단 얘기야. 그런데 선생님 그럼 오 번 왜 골랐을까요? 이동식 경작, 이동식 경작 때문에? 자, 이동을 하면서 경작을 해? 이거 생각하면 안 돼. 선생님, 알프스에서요. 여름에는 막 알프스 중턱으로 기어 올라갔다가요. 겨울이 되면 알프스 밑으로 내려오잖아요. 그걸 이목이라고 해요. 아, 그게 이동식 목축이잖아. 그건 경작이 아니잖아. 그게 농사 짓는 거야? 그건 목축이잖아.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알프스에서 이목을 하는 건 이동식 목축이죠, 이 사람아. 이건 경작이 아니야. 그럼 이동하면서 경작하는 건 어디 있었죠? 자, 이동하면서 경작하는 건 어디서 하게? 너 왜 이동하니? 어, 여기서 계속 농사를 지을 수 있다면 난 이동을 안 할 거야. 근데 내가 여기서 계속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지. 왜요? 아, 토양이 너무 척박해가지고 여기서 조금 농사 짓고 나면 그나마 남아있는 땅에 비옥한 에너지를 내가 쪽 빨아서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이 땅은 아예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 일, 이 년 정도는.
그러니까 한 일, 이 년 땅을 쉬게 해줘야 돼. 그걸 전문 용어로는 휴경, 땅의 경작을 쉬게 해줘야 돼요. 휴식을 줘야 돼요. 그래, 그거야. 그러니까 토양이 얼마나 척박하면 내가 옮겨 다니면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 거야. 자, 네가 알고 있는 거 있지? 농사는 지어야 돼. 근데 토양이 너무 척박해. 그래갖고 내가 막 옮겨 다니면서 농사를 지어요, 지어요, 지어요. 카사바 이런 애들 요런 거 있잖아. 그런 거 키워서 먹어. 나 어디게? 그렇지. 너희가 알고 있는 열대지방에 너무나 비가 한꺼번에 많이 오고 심하게 덥기 때문에 굉장히 척박한 토양. 사실 그 황토색 거의 뭐 적색, 붉은색이 날 정도잖아. 이 토양을 원래 전문 용어로는 라테라이트성 토양이라고 부르는데 넌 그것까진 몰라도 좋아. 중요한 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목축을 할 수밖에 없고 이동을 하면서 경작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 둘이 다르다는 거. 이동식 목축은 알프스에서도 할 수 있지만 몽골 초원에 사는 사람들도 이동식이야. 유목도 이동을 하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이동식 경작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동식 경작은 도저히 내가 이동을 하지 않으면 농사를 계속 한 군데서 지을 수 없을 정도로 토양이 척박해서 그래. 요거는 열대지방에서 이동식 경작을 한다는 거. 그거 하나 우리가 더 추가로 기억을 해두도록 하자. 결국 이 단원에서 우리가 되게 많은 걸 배웠잖아. 그거는 여러 가지를 우리가 좀 베리에이션을 해서 약간 창조적으로 생각도 좀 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배우지 않은 것들도 유추할 수 있는 기본 개념을 배운 거야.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심화는 사실 너희가 문제를 풀면서 다듬어 가야 돼요. 그러니까 니네 이 문제 왜 틀렸는지 이제 정확히 알겠지? 자, 이걸 우리가 오늘 하나 더 지식으로 얻어가는 거야.